창세기 23장 전체 듣기 1절에서 20 절까지 성경말씀 사라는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사라가 누린 해수라 사라가 가나안땅 헤브론 곧 기랴 사르바에서 죽음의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삼 그의 시체 앞에서 일어나 나가 서핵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이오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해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그 어느 누구도 자기 묘실에 당신이 죽은 자를 장사함을 막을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땅 거민 햇족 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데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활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바끝에 있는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그때에 에브론이 핵 족속 중에 있었더라. 그가 핵 족속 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 앞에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네 주여, 그리 마옵소서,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며, 그 속의 굴도 당신에게 드리노니, 내가 내 족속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 값은 400세겔이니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있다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듣고 핵 족속이 듣는 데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 개를 달아 에브론에게 주 었더니 마물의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 의 밭곳 그 밭과 거기에 딸린 굴과그 밭에 있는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오는 모든 핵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 된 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 를 가나한 땅 마물에 곧, 헤브론 막벨라 밭의 굴에 장사하였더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있는 굴이 핵족속에게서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